2026년 G20이 미국 도랄에서 열린다고요? 트럼프 소유의 리조트에서 세계 정상들이 모인다고요? 과연 이것이 글로벌 협력의 장일까요? 아니면 정치적 브랜드 행사일까요? 트럼프 대통령은 가장 안전하고 효율적인 장소라며 도랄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세계 언론은 일제히 이해충돌 논란을 제기했죠. 미국은 Back to Basics라는 슬로건을 걸고 기후, 보건, 개발 이슈를 G20에서 제외했습니다. 이제는 금융, 통화, 채무조정만 다룬다고요. 프랑스는 브랜드 행사에 불참할 수도 있다고 했고 중국은 패권적 G20이라며 강하게 비판합니다. 도랄 G20은 글로벌 분열을 드러낸 무대가 될지도 모릅니다. 도랄 밖에서는 시민들이 팻말을 들고 시위합니다. G20은 지구를 위한 회의다. 골프장 정치 이제 그만이라는 외침도 있죠. 도랄에서 열리는 G20, 이건 우연일까요? 전략일까요? 여러분은 어떻게 보시나요?